오늘은 대가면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공사 중에 있으며 안쪽을 황토로, 몸에 좋은 황토로 해놓은 게 특징입니다. 교통 좋고요. 앞에 전망 좋고 남향입니다. 자, 앞에 조경해주고 텃밭을 할 생각입니다. 앞에 테라스 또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벽도 두껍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구조가 방 두 개, 그리고 욕실 두 개, 그리고 창고 한 개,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매우 높게 건설될 걸로 생각되고요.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음. 성주 그리고 아이씨에서 가까워 교통이 편리하고 진입하는 도로 또한 들어오기 좋게 설계될 걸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계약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후에 계속 사진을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자, 자세한 평수와 가격은 제가 어, 자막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